메이저리그가 다시 한번 김혜성 경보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무려 9경기 연속 출루와 3경기 연속 멀티히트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대기록이 탄생했는데요. 단순한 신인의 돌풍을 넘어 LA 다저스라는 명문 구단의 역사까지 뒤흔들고 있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오늘 김혜성이 노리는 다저스 구단의 전설적인 기록은 무엇인지 그 뜨거운 현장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LA 다저스와 에인절스의 시즌 첫 경기가 열리기 전부터 메이저리그 전체가 김혜성이라는 이름으로 술렁였습니다. 특히 신인 선수로서 믿기 어려운 7타석 연속 출루 기록은 다저스 팬들뿐 아니라 태평양 건너 일본 팬들까지 열광하게 만들었죠. 김혜성은 에인절이 아닌 오타니 쇼헤이 바로 앞에서 출루하며 마치 완벽한 밥상을 차려 주듯 상대 배터리를 교란시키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오타니는 해결사 본능을 발휘할 최고의 기회를 맞게 되는 것이죠. 일본 팬들의 SNS에는 김혜성 덕분에 우리 오타니가 더욱 빛난다라는 감사 인사가 폭발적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야구팬의 시선이 김혜성에게 쏠려있는 가운데 오늘 경기에 맞서는 상대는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에인절스의 강력한 우완 파이어볼러 제코노비치가 마운드를 지키고 있는데요. 과연 슈퍼루키 김혜성은 이 강력한 투수를 어떻게 공략할지, 그리고 또 어떤 전일의 드라마를 만들어낼지 전 세계 팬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초반 다저스의 출발은 순조롭지 못했습니다. 선발 투수 저스틴 메이가 에인절스에게 뼈아픈 투런 홈런을 허용하며 스코어는 순식간에 0대2로 벌어졌죠. 분위기를 완전히 넘겨줄 위기의 순간 1사 1루 상황에서 에인절스가 계속 공격을 이어갔지만 땅볼 타구가 김혜성에게 정확히 향했고 그는 침착하게 잡아 병살로 연결하며 다저스의 추가 실점 위기를 완벽히 막아냈습니다. 김혜성의 깔끔한 수비 덕분에 다저스는 한숨을 돌릴 수 있었고 곧이어 다저스는 3회 말 공격에 나섭니다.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 9번 타자로 나선 김혜성의 타석에 현지 중계진도 김혜성의 9번 타순 배치는 신의 한 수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이미 7경기 연속 출루라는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준 김혜성은 일단 출루에 성공하면 뒤따르는 오타니와 무키 베츠라는 무서운 강타선을 위한 완벽한 교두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김혜성의 빠른 발과 똑바른 타격으로 상대 투수를 변화구가 아닌 빠른 공 승부로 몰고 가 오타니에게 최적의 타격 기회를 제공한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상대 투수 제코노비치의 초구는 바깥쪽으로 살짝 빠지는 유인구였고 김혜성은 침착하게 이를 골라냈습니다. 이어진 두 번째 공은 스트라이크 존 바깥쪽에 아슬아슬하게 걸치는 명품 제구였는데요. 김혜성은 이 공 역시 놓치지 않고 배트 끝부분으로 절묘한 손목 스냅을 더해 툭 쳐냈습니다.
타구는 좌익선상 안쪽에 떨어지는 깨끗한 안타가 되었죠. 이로써 김혜성은 3경기 연속 안타에 성공하며 8타석 연속 출루라는 대기록을 이어갔고, 현지 중계진도 어려운 공을 안타로 만들어내는 그의 컨택 능력은 경이롭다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김혜성의 안타로 뜨거워진 분위기 속에서 마침내 오타니 쇼헤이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김혜성이 마련한 완벽한 기회를 싹쓸이하며 결정적인 순간마다 3런, 투런 홈런으로 해결사 본능을 폭발시켰던 오타니, 오늘도 그의 방망이에 다저스 팬들의 기대가 한껏 모아지고 있죠. 하지만 상대 투수 제코노비치 역시 오타니와의 정면 승부는 부담스러웠던 걸까요? 신중한 승부 끝에 오타니는 볼넷을 골라내며 1루로 걸어나갔습니다. 5회 말 스코어는 여전히 4대1로 에인절스가 앞서고 있었습니다. 다저스로서는 이제 추격의 불씨를 살려야 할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죠. 1사 주자 없는 상황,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선 김혜성. 마운드에는 여전히 강력한 투수 제코노비치가 서 있었습니다. 초구 96마일의 불같은 직구가 스트라이크존 한가운데를 껴뚫으며 출발부터 압박을 가했습니다. 이어진 두 번째 공은 몸쪽 깊숙이 파고드는 강력한 구질. 김혜성은 반사신경을 발휘해 공을 피하며 침착하게 볼을 골라냈죠. 세 번째 공은 바깥쪽으로 멀리 빠지는 유인구. 김혜성은 탁월한 3구안으로 다시 한번 상대 투수를 흔들며 위기를 넘겼습니다. 현지 중계진은 이 순간을 빌려 김혜성의 놀라운 기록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바로 다저스 루키로서는 팀 레전드 코리 시거 이후 처음으로 달성한 8타석 연속 출루라는 대기록. 이는 지금 김혜성의 뜨거운 타격감과 날카로운 눈이 메이저리그 강투수들에게도 얼마나 큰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였죠. 제코노비치 역시 쉽게 승부를 걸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번째 공은 스트라이크존 낮은 곳을 절묘하게 파고드는 까다로운 구질이었지만 김혜성은 놀라운 집중력으로 이를 커트하며 파울 처리했습니다. 카운트는 2-2, 숨막히는 긴장감이 감도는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다섯 번째 공, 땅볼 타구가 나왔지만 너무나 완벽한 코스였습니다. 1루수와 유격수 사이를 절묘하게 빠져나가 아무도 잡지 못하는 내야 안타가 되었고, 김혜성은 역사적인 9타석 연속 출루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집중력은 다저스 루키 역사에 또 하나의 금자탑을 쌓는 순간이었죠. 이어 다시 한번 해결사 오타니 쇼헤이에게 진수성찬 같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추격의 발판을 마련할 절호의 찬스였지만 아쉽게도 오타니의 타구가 더블 플레이로 이어지며 이닝이 종료되었습니다. 시간은 흘러 8회 말, 여전히 4대1, 다저스가 3점 뒤진 상황에서 답답한 흐름이 계속됐습니다.
이 무거운 분위기를 깨뜨리기 위해 다저스 선두 타자로 나선 김혜성, 세 번째 타석입니다. 마운드에는 새로운 투수, 강력한 9위 불펜 제퍼 얀이 등판했습니다. 이날 다저스 타선이 침묵하는 가운데 이전 두 타석에서 모두 안타를 뽑아내며 홀로 빛나고 있던 김혜성. 에이스 코치노비치를 상대로도 멀티히트를 기록했던 그가 이번에는 제퍼 얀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전 세계 팬들의 기대가 컸죠. 초구부터 제퍼 얀은 날카로운 제구로 스트라이크 존을 찌르는 칼날 같은 공을 던졌습니다. 김혜성은 꼼짝없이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 이어진 두 번째 공은 몸쪽 깊숙이 파고드는 위협적인 커터. 하지만 김혜성은 침착하게 참아내며 볼을 골라냈죠. 카운트는 1대1. 세 번째 공에서는 힘없이 배트가 맞으며 1루수 쪽으로 굴러가는 땅볼 타구가 나왔고 1루수가 여유롭게 잡아 베이스를 밟으며 아웃이 선언되었습니다. 이날 세 번째 타석은 아쉽게 범타로 물러나며 김혜성의 연속 출루 기록도 여기서 멈추게 되었죠. 최종 스코어는 2대6, 아쉽게도 다저스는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이 세운 9타석 연속 출루라는 경이적인 기록은 빛났습니다. 10년 만에 다저스 루키의 새 역사를 쓴 것이었고 타율 4할, OPS 1.066이라는 뜨거운 타격감을 자랑하는 김혜성의 앞으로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